안녕하세요. 물 마시러.
아.
저 일로 와봐. 저 여기 열어주세요, 여기.
우와, 저거 봐, 조용.
저 여기 열어볼까? 와, 해 여기 완전 직방으로.
어, 여기 완전 대박이야.
아, 너무 바다다, 바다. 저 어디?
왜?
저희가 안 보여. 어머! 여기 있었어. <laughs>
응. 콩트야? 콩트다, 콩트.
아, 나 진짜 있는지도 몰랐어. <laughs>
아.
엄마도 같이 바다 보러 갈까? 아니야, 계란 줘? 먹어. 잘 먹겠습니다. 왜 이렇게 밥을 안 먹을까?
지금은 계란이야? 음.
계란은 입으로 먹는 거야. 입. 맞아, 맞아. 저 얼마나 맛있어? 헉, 그만큼이나 맛있어? 책을 읽었는데 더욱더 사랑을 주기로 결심했어요. 사랑을 주는 아이는 무너지지 않는다. 조이야, 사랑해.
뜯어졌어.
<laughs> 자, 이제 저희는 모든 준비를 끝냈고요. 오늘 컨셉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병장 같은 느낌, 호두깎이 인형 같은 느낌입니다. 물 봐봐, 물. 왼쪽에 물. 헉, 우와. 저희는 담다라는 항정시기에 왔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고 꽃을 안고 가고 있습니다. 그치, 여기 얼굴 보이지? 그렇게 하고 다녀.
여기.
응. 빠방이, 여보 빠방이. <laughs> 저희는 좀 놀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잘 들어왔고요.
어.
어, 오케이. 맛있어, 조이. 그만큼.
저기 봐.
빠방.
열어?
어, 이것은 해물입니다. 우와. 저희는 이제 현상소라는 저희는 이제 카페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은 이미 허전합니다. 하지만 저기 안녕.
빵!
<laughs> 어.
어.
앉아도 좋을 것 같아. 그럼 우리도 밖에 앉을까? 어, 여기 가자.
응.
자리가.
내부가 굉장히 예뻤는데요. 근데 사람들이 좀 약간 조용한 분위기를 지향하는 것 같아서 저희는 조이가 있기 때문에 이 야외에 앉았는데 야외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지금 딱 꽃이 필 계절이라 그런지 아주 예뻐요. 어? 아이고. 아이고. 자, 지금 저기서 아빠랑 같이 왔는데 넘어질 뻔해가지고 커피 하나를 쏟고 모자도 다 젖고 음료는 하나만 왔습니다. <laughs> 또 말하고 하나 더 시키자. 그냥.
어.
닦아 먹고 싶어? 응, 알았어. 조이 좀 닦고 알았지? 조이 커피를 먹으면 안 돼가지고 손이랑 좀 닦자. 조이는 가디건을 입을 건데요. 이 가디건도 아까 맛있게 먹은 흔적이 다 남아있거든요. 오늘은 아무래도 사진은 예쁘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저기 하단에 화분이 있었는데 저희가 계단 올라가는데 아니 화분을 잡고 계단 올라가려고 하는 거야.
어, 어, 어. 헉, 깼어? 어. 아,
봐봐.
음.
해오는 거.
아까 넘어진 자리에서 얼음이 아직 녹지 않은 생생한 현장을 보았습니다.
해보게.
그래, 안 다쳐서 다행이다. 저는 힘들다 소리는 안 하고 귀여워 소리를 더 많이 합니다. 약간 힘들 때 귀여워 하면은 좀 귀여워지는 것 같아요, 상황이. 조이야, 나와. 귀엽죠?
음.
응. 어. 안녕해줘. 안녕. 저희는 숙소 앞 바다에 도착했는데요. 근데 지금 저희 쪼꼬미씨 잠자고 있어요. 눈 떴나요? 사실 전 안 보여요. 아빠가 돗자리 가지고 온다고 해가지고 어디겠다. 잠시 조이를 내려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애기는 뻥튀기 먹으면서 비눗방울 일열 직관 중이십니다. 조이는 자꾸 이 침 묻은 부분을 먹기 싫은가 봐요. 저한테 줘요. 그래서 이 새 부분을 다시 주면 먹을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조이야, 아. 나.
그래, 가자.
바다 소녀.
하잖아.
아니야, 무서웠어? <laughs> 그럼 이렇게만 놀자, 조이야. 알았지?
우리 여기 모래사장에서 뛰어다닐까?
아이, 좋아. 김조이. 아이, 좋아. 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아. 나중에 조이 말 잘하면 소가 맛있냐고 돼지가 맛있냐 물어봐야지. 앉아, 앉아. 앉아서 먹어야 돼. 앉아. 앉아. 재밌었던 동해여행. 안녕. 조이야 사랑해. 빠빠.